하나. 거기 올라갈 수 있어? 오! 대단한데! 오! 균형 감각! 있자! <laughs> 오! 어이? 통과? <laughs> 통과? <laughs> 통과? <laughs> 아니야? 거기 아니야?
없네.
우와. 돌차. 돌코해. 아니, 그거 뭐야? 찾았다. 아연아, 이제 좌우 살피면서 가야 돼.
나 그거 뭐야?
뭐야?
뭐해?
뭐지? 다 알면서.
놈네 놀건.
아이스크림이네.
에?
아이, 어디 가서 먹을 거야?
뭐.
멍멍이 있어, 멍멍이. 안녕.